이거 제가 다시 해드릴게요. 이거 <laughs> 티바살 강함 순위가요. 이게 뭔가 잘못됐거든요. 단추 여기에요. 단추가 무슨 1등이에요. 말도 안 되는 단추 언니 노래 이따구로 부르는데
뭐냐? 나 완전 삐소리.
이렇게 부르는데 무슨 단추가 1등이에요. 어? 뭘 알아? 뭘 알아? 이모기 때문에 9등입니다. 아시겠죠? 응? <laughs> 어라? 이상하다. 여기 9호가 <laughs> 들어가야 되는데 왜 종화신이 1등이 됐지? <laughs> 이상하다. 이상하다. 15등이 9호라고요? 쇼발 이게 아닌데. <laughs> 쇼발.
근데 이분 왜 이렇게 많아? 아량도 15등이었네.
야, 너 어디 사냐? 너 나와. 아, 뭐 64등 하라고요? 이상하다. 내가 1등 할 생각이었는데. 웃지 마. 그만해. 그만하라고. <laughs> 쇼발. 아, 이상하다. 아, <laughs> 진짜. 아니, 뭐지? 뭐지? 내가 1등이어야 되는. <laughs> 내가 1등이어야 되는. 강한수. 그러니까 내가 1등 하려고 원래 새로 만든 게 맞는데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?
언젠가 보면 꼭 인사해요. 또 봐요 미스터 채플린. 꼭 봐요 미스터 채플린.
저 사이코패스인데요?